이게 바로 우리 형제의... 구봉아, 앞으로 기린은 우리의 적이다.
어떻게 이런 일이... 경일아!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건가?
주진, 천산을 떠나라.
안녕하십니까, 대인. 그런 말씀은 없으셨습니다. 막 점심 식사를 마치시고 오침에 드셨습니다.
이봐, 소식 들었어? 천선의식이 끝나자마자 경왕전하께서 사마대인의 관직을 박탈하고 먼 곳으로 유배를 보냈다는군.
자네 이제 알았나? 지금 그 일로 궁이 어찌나 시끄러운지. 대체 전하께서는 왜 그러신 걸까?
전하께서는 이제 신수 기린의 지혜도 이어받으셨으니 그리하신 건 분명 이유가 있지 않을까?
너는 누구냐? 너는 누구냐?
군신의 예를 지켜라. 여봐라, 이 자를 끌고 가거라.
대인, 전하께서는 이미 마음을 정하셨는데 왜 사마대인을 위해 전하의 노여움을 사려 하십니까? 전하께서 아무리 노하셨어도 대인의 관직을 파하지 않으신 걸 보면 분명 염려하시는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이겠지요. 지금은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, 괜찮으십니까? 얼굴색이 좋지 않으십니다.
대답해줘. 어느 날 내가 널 잊어버리면 그 말 잘 기억해둬.
편지가 도착했어요. 보내신 분이 부탁하셨어요. 천선 의식이 끝나면 바로 보내달라고요.
공자님, 괜찮으세요?
어? 무슨 일인가요?
이, 이 비늘은...
이건 광휘의 성스러운 비늘, 즉 신수 기린의 비늘입니다. 기린은 신수 중에서도 희귀한 신수입니다. 그래서 신수 기린의 비늘 역시 매우 희귀한 보물이지요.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요괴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사악한 기운도 막을 수 있습니다.
기린의 비늘? 그럼 분명 전하께서 주신 거겠죠?
공자를 지키기 위해서요.
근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? 저라도 괜찮다면 들어드리겠습니다. 기억하지 못한다? 아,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사로잡힌 자는 진정한 왕이 될 수 없는 법입니다. 천성국의 진정한 왕이 되기로 했다면 그렇게 되는 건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을지도 모르겠군요. 하지만 이상한 일입니다. 왜 수호신수가 구봉이 아닌 기린인 건지. 또 그가... 아니요. 이야기만 들었을 뿐입니다. 아, 당신의 몸에 있던 마귀는 이미 제압되어 있습니다. 분명 경왕께서 도와주신 덕분이겠지요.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졌습니다. 왜 성지의 마귀를 정화할 수 없었는지. 기린은 구봉을 대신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말이죠.
이 세상에 너처럼 한가롭게 사는 왕도 없을 거다.
왔어? 네가 없는 동안 심심해 죽는 줄 알았다고.
정 심심하시면 저기 쌓여있는 문서들이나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, 전하.
<laughs> 차라리 심심해서 죽는 게 낫지. 돌아온 김에 그건 네가 해. 그리고 그거 하는 김에 내일 대신들도 네가 만나. 그리고 난 잠행시찰을 나가고 싶으니까 너도 바로 준비해.
그 얘기 들었어? 천성국의 수호신수가 구봉에서 기린으로 바뀌었어.
어? 그건 좀 흥미롭네. 아깝네, 아까워. 천선의 왕이 미인이라길래 한 번쯤 만나보고 싶었는데 지금은 예전의 왕처럼 지루한 사람이 됐겠지? 그나저나 이번 구봉은 정말 빨리 떠났구만. 천선국의 수호신수는 보통 백 년은 채우고 떠났던 걸로 아는데. 지겨운 국사 얘기는 그만두자. 단풍도 시뻘겋게 물들어서 나가 놀기 딱 좋은 날에 뭐 하는 거야 지금? 나랑 산책이나 하러 가자.
전하, 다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문서를 전부 처리하시기 전까지는 궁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십니다.
어이구, 저 무서운 표정 좀 봐. 그러다가 사람 하나, 아니 왕 하나 죽이겠네. 일은 진작에 다 끝냈지. 장난 좀 친 거야, 장난. 꾸물거리지 말고 얼른 나가자.
대인, 앞으로의 궁중 정세는...
은밀히 행동하고 전하의 동향을 살펴 내게 서신을 보내도록. 맹세하지. 나는 절대로 부왕처럼 되지 않겠다. 절대로!
귀엽지? 이 아이의 이름은 이리야. 난 우리 이리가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. 왕위를 계승하지 않고 그 사람처럼 변하지 않은 채로.
주진, 천선을 떠나라.
만약이란 없는 건가? 오직 원인과 결과만 있을 뿐. 너, 너는?
오랜만입니다, 스승님.